네, 지금 뉴욕 이제 오후장 진행 중이죠. 어, 아까 오전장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여기, 여기 라인, 현재 내려오는 도중엔 지지 라인이 되겠죠. 올라가면 저항 라인이 되겠고, 요 지지선과 저항 라인 요 부분에서 뭐 단타로 진행도 가능하지만은 뭐 보시다시피 물론 뭐 이십 틱이라도 이렇게 치고 올라갈 때 뭐 빠져나오면 되겠죠. 네, 특히 요 저항 라인과 지지 라인 잘 활용하면은 내려올 때 들어가고, 뭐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고요. 뭐 숏이든 롱이든. 근데 뭐 그렇게 단타로 치고 빠지려면은 어, 이 본업이 있는 사람은 좀 힘듭니다, 사실. 그때 이걸 일일이 세팅해 놓고 하는 것도 좀 잘 안 맞고, 물론 요 내려오는 도중에 요 지지 라인에다가 맞춰 놔가지고 뭐 단 뭐 이십 틱이라도 세팅해 놔서 물론 수익을 취할 수가 있지만 뭐 그렇게까지 적극적으로 하기도 사실 어렵죠. 어, 저는 지금 기다리는 중인데 보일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불 때 세팅해 놓은 게 있고요. 이십오 불 뭐 중반 이렇게 세팅해 놨습니다. 넉넉하게. 물론 이십오 불 때 들어왔을 겁니다. 이게 한참 떨어졌을 때. 그리고 콜드 같은 경우에는 만약 수익 실현을 한다면은 어, 저는 사실 콜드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없지만은 원래는 어, 조금 취한 다음에 포지션을 사십 불 대 초반까지 가지고 있자 마음 먹었는데 그게 뭐 마음 먹은 만큼 되진 않죠. 네. 그리고 설령 그 가능성이 높아도 어, 그 가능성 뭐 보일이 얼마로 간다, 뭐 콜드가 얼마로 간다. 그래서 나중에 그 가격대에 딱 오면은 아 그때 좀 취할 걸, 뭐 포지션 좀 사둘 걸, 뭐 그러지만은 뭐 그렇게 안 될 가능성도 있으니까요. 네. 어쨌거나 기회를 놓쳐가지고 어, 콜드는 어, 뭐 최소한 한 삼십오 불 아래에서 많이 취해가지고 한 사십 불대 초반은 괜찮겠다 싶었지만 어쨌거나 기회를 놓쳤고요. 어, 오늘 이 불 칠십구까지 한번 내려왔는데 세팅한 것 중에 일부 된 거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캐나다 뭐 예를 들면 에이치엔유겠죠. 에이치엔유도 넉넉하게 밑에서 제가 기다리고 있는 게 있는데 나중에 한번 체크를 해보고요. 삼십 분 봉의 모습, 한 시간 봉하고 비교해보죠. 네, 한 시간 봉. 네, 연이어서 가중되고 있습니다. 하방 압력이. 현재 이 불 팔십, 좀 전에 이 불 칠십구까지 내려갔었고, 네, 십일월 선물은 삼 불 공구구, 네, 삼 불 십 대가 좀 강하게, 어, 뭐 지지를 하나 좀 지켜보고 있는데, 현재까지는 뭐 대략적으로 삼 불 십 대 정도에서 지지선이 나타나고 있죠. 서-, 선물 십일월에서 현재 삼 점 공구구인데, 그래서 오늘 하여튼 삼 불 십 대 지지 하나 한번 지켜보지요. 현재 이 점 팔오 퍼센트 빠져있는 상황이고요. 네, 보일은 정확히 이십육 불, 오늘 하루만 육 퍼센트 이상 빠졌습니다. 한때는 이십오 불, 그래서 구십 대로 간 것 같은데 한번 체크해 볼까요? 얼마까지 오늘, 어, 빠졌는지. 이십오 불 구십일까지 한번 내려갔었네요. 이십오 불 구십일까지. 저는 넉넉히 보일은 이십오 불 중반에서 기다리고 있고, 일 분에 이십오 불 초반까지 맞춰놓은 게 있고요. 주로 이제 캐나다 종목은 좀 적극적으로 맞춰놔서 됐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, 한번? 네, 십육 불 오십까지 내려왔었네요. 십육 불 초반하고 십육 불 중반에 맞춰놓은 게 있는데, 어, 조금 더 내려왔으면 물론 됐을 뻔했지만 추격 매수는 안 할 생각이기 때문에 그냥 놔둘 겁니다. 네, 지금 십육 불 오십 대 정도, 오십칠 거래되고 있네요. 보일과 같은 거죠. 일종의 캐나다 보일과 같은. 네, 네 시간 봉으로 본 천연가스의 모습. 네, 오늘 하방 압력이 뭐 아주 강하다기보다는 요 월물 교체되면서 처음 오전장에서 좀 혼동이 있었죠. 뉴욕장 시작하자마자. 그리고 나와서, 어, 오후장 가까울수록 강하게 하방 압력 내리꽂으면서 이 불 팔십 현물가에서는 이 불 칠십구까지 떨어졌었고요. 지금은 이 불 팔십 뭐 근방에서 어느 정도 지지하고 있는 있는데 뭐 추가적인 요 하락이 있을지 좀 지켜봐야죠. 저는 대부분 이 불 칠십 대 근방에서 다 기다리기 때문에 오늘은 아슬아슬하게 되진 않은 것 같으네요. 현재까지는 그렇고, 뭐 이번 주 이제 월요일이니까 뭐 서두르진 않을 생각인데요. 만약 이번 주에 일부 뭐 밑에서 뭐 롱이든 보일이든 뭐 하다못해 에이치엔유 캐나다 종목이든 되면은 어, 조금 길게 끌고 가려고 합니다. 물론 뭐 단타로는 뭐 몇십 틱 내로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, 어, 그렇다고 천연가스 하는 것이 뭐 은행이자보다 낮기 위해서 하는 건 또 아니죠. 레버리지 인버스 하시는 분들이, 어, 저를 포함해서 욕심이 많기 때문에 최소한 그 이상을 원하지, 뭐 은행이자 받기 위해서 사실 레버리지 인버스 한다는 것도 말이 안 되고요. 그럴 바에 이제 우량 주식에 넣어놓는 게 사실 나은 거고, 하다 보니 지수 투자 에스앤피 오백에 넣는 게 훨씬 낫죠.
어, 일단 뭐 천연가스, 원유, 뭐 이런 원자재 시장 매매를 이티에프를 한다는 얘기는 이제 그만큼 욕심이 많다는 소리겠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참을 때 못 참을 때가 많은데 뭐 되도록이면 좀 최대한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. 어, 마음을 조금 여유를 가지고서 뭐 안 되면은 뭐 제 것이 아니라고 세-, 그렇게 가져야죠. 네. 억지로 추격 매수, 추격 매도 해봤자 결과가 그렇게 썩 좋지가 않습니다. 특히 본업이 있는 사람일수록 네, 차트에만 매달릴 수도 없고, 네, 지금 하여튼 이 불 팔십 가리키고 있는데요. 어, 제가 이렇게 내보내고 있는 것은 뭐 제 일기장으로 제가 하고 있는 거니 내보내는 거니까 뭐 그냥 한쪽 귀를 듣고 한쪽 귀를 흘리셔도 상관없는 거고, 어, 제 나름대로 제 개인적인 투자 경험이니까요. 뭐 이렇게 하는 것은 글쎄요, 뭐 혼자서 그냥 하는데 심심해서 내보내는 것도 있고, 그리고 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은 뭐 나름대로 이게 우리 흔히 말해서 공덕을 쌓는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요. 예, 하여튼, 어, 지금 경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특히 천연가스, 원유 쪽 매매하시는 분들, 어, 되도록이면 신중하게 해가지고 뭐 좋은 수익 조금이라도 날 수 있는, 네, 그런 길이 되면 좋겠습니다. 네, 이번 주 하여튼 월요장 천연가스 월물 교체 십일월 되고, 그리고 하방 압력이 가중되면서 하여튼 이번 주 시작하고 있습니다. 좋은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.